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은 신테카바이오라는 종목입니다. 우선 이 종목의 오늘의 흐름을 살펴보시면 15,000원 부근을 유지를 하면서 반등이 나와주고는 있죠. 하지만 21선의 저항대들 아직을 돌파를 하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우선은 다음 주에 15,000원을 지켜주면서 다시 한번 21선을 양봉으로 올라와 준다라면은 추가적인 반등이 나오겠죠. 이러한 구간은 호재 이슈가 나와야만 돌파를 할 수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주봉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상 15,000원의 가격대가 중요해 보이죠. 우선은 이전에 대시세 상승 이후에 하락 조정이 크게 나오고 반등은 나왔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지켜주는 게 아니라 또다시 하락이 나왔죠. 그래서 이전에 상승을 했던 구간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여기서는 15,000원 부근만 지켜주면서 횡보를 해준다라면은 단기 반등이 그나마 17,500원까지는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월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상 흐름도 15,000원의 가격대가 중요해 보이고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을 경우 5월선 저항대이죠. 17,500원에서 20,000원의 가격대들은 호재 이슈가 나와야만 돌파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연봉상 흐름도 시세 분출 이후에 양봉의 흐름을 지켜줬지만 이 구간을 음봉으로 이탈을 했습니다. 신테카바이오 정리를 한번 해드리기에 앞서 소림사 유튜브 멤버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사부님께서 멤버십 동방불패 회원님들에게는 팜스토리 한 종목, 지존무상 회원님들에게는 아이진 한 종목을 올려드렸는데 하락장에서도 팜스토리, 아이진은 상한가를 갔지요. 다른 곳들은 시황이나 퍼나르면서 회원들 손가락 쪽쪽 빨고 있을 때 사부님께서는 어떻게든 수익을 내게 해주시려고 좋은 종목을 찾으시니 소림사 멤버십 종목의 결과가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걸 경험을 하시는 분만 계속 수익 인증을 하시는 겁니다. 멤버십 회원님들께서 매일 하락장에서도 수익 인증을 스스로 올리고 계시죠. 여러분들도 멤버십 회원님들처럼 매매 습관을 바꾸시고 소림사와 매일 즐겁게 주식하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옆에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됩니다. 상승 시 17,500원 힘겨루게 할 것으로 보이고 호재 이슈가 나와야 돌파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락 시 15,000원 지지 테스트를 할 것으로 보이고 다음 주 예상입니다. 15,000원 유지를 해준다면 17,500원 돌파를 하기 위한 시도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예상입니다. 상승 확률은 60%입니다.
신테카바이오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신테카바이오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방금 지나갔다. 아, 방금 뭔가 보였어. 뭔가 보였어. 이렇게 음악을 들으면서 차트, 리듬을 타면서 차트를 보다가 이 보입니다. 뭔가 빛이 번쩍하고 지나가거든요. 방금 지나갔어요. 보세요. 레전드 나온다. 방금. 미쳤다. 신라의 쓰지다. 내가 이걸 봤다. 선파티. 에브리바디 선파티. 뭐야 이거. 이미 우리 마음에서 상한가 갔다니 이미 돈을 벌었다니까 지금. 아남전자 상한가! 아남전자? Are you ready? 근데 먼저 이렇게 클럽 열고 파티를 하는 방송 없습니다. 정말로 앞으로도 없을 거예요. 선 파티 후 상한가. 우! 어차피 상한가는 우리 거야. 펠로시스 헬스케어 자리 왜 이래 이거? 일단 펠로시스가 일단은 차트상으로는 제일 좋아 보이는데 이거는 50배 갈 것 같아. 신풍제약 맨키로 한 50배 정도 날아갈 것 같다. 와, 느낌 왔다. AB프로 바이오 이거 진짜 잠깐만 있어라. 지금 느낌 왔어. 아, 진짜 느낌 왔어 여러분들. 일단 강하다, 강하다. 강하다. 강한 녀석이야 얘는.